서울에서 성공적으로 두 번의 콘서트를 개최한 후 아역가수 전유진의 재산이 10배로 증가했다. 이는 음악계와 대중 사이에서 주목을 받았다. 업계 전문가들의 정보에 따르면 전유진의 두 번의 공연은 거대한 수익을 가져왔다. 이는 예술적 성공뿐만 아니라 가수와 주최자에게 상당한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. 최근 발표된 보고서에 따르면 전유진과 현역 가왕 톱7 가수들의 서울 콘서트는 두 번째 바위 도시에 상당한 경제적 이익을 가져다 주었다. 보고서에 따르면 이 경제적 가치는 중소기업 4곳의 연간 총 매출과 동일한 약 조합원에 달한다. 전유진의 성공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음악계 내에서의 조직력과 영향력을 증명하는 것이다. 이는 미래의 그녀에게 음악 경력 촉진, 광고 계약, 다른 분야에서의 투자 등 새로운 기회를 열어준다. 이러한 성과는 한국 음악 산업의 힘과 예술 행사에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. 콘서트 개최는 음악가와 팬들이 멋진 음악 경험을 할 뿐만 아니라 국가의 경제와 문화에도 긍정적인 기여를 한다. 두 번의 콘서트가 끝난 후 전유진은 부모님과 함께 짧은 시간을 내어 제주도로 여행을 가기로 결정했다. 이는 바쁜 일과 그리고 콘서트 준비 후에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내기 위한 특별한 기회였다. 이 아름다운 섬에서 전유진은 평온한 공간을 즐기며 아름다운 해변을 감상하고 제주의 유명한 여행지를 가족과 함께 방문할 수 있다. 이는 또한 가족과 함께 콘서트 성공 후의 경험과 감정을 나누며 대화하는 시간이기도 했다. 그러나 이 짧은 여행 후 전유진이 다시 가족을 만나고 함께하는 시간을 갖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다. 그녀의 일정은 여전히 바쁘게 유지되며 한일 가왕전에 계속 참가해야 한다. 신뢰할 수 있는 그리고 긴장감 넘치는 음악 경연대회다. 휴식 후 전유진은 이 대회에서의 압박과 책임감을 직면해야 할 것이다.